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clear overlay를 집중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이미 저희가 coloring은 다 끝내놓은 상태예요. 지금 우리 <laughs> 모델 선생님께서 여기에다가는 full stone을 이제 하실 거라서 제가 glitter를 깔아놨고, 나머지는 그냥 시럽 컬러들 발라놓은 상태인데요. 이제 clear overlay 어떻게 하는지 방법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clear overlay의 목적은 우리가 밑에 있는 요 컬러와 또는 디자인이 있다면, 액세서리라든지 이런 디자인들이 있다면 밑에 있는 컬러와 디자인들을 보호하는 데 그 목적이 첫 번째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full coloring을 했죠. 그럼 full로 가득 채워서 발라주셔야 돼요. 자, full로 가득 채워서 바르려면 사이드는 브러쉬 사이드에 가서 이렇게 발라주셔야겠죠. 이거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요. 브러쉬를 가운데서 이렇게 펴서 사이드를 바르지 마시고 사이드는 사이드에 브러쉬가 직접 가서 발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사이드가 matte해지지 않아요. matte해진다는 거는 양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양을 사이드까지 full coat로 clear overlay도 full coat를 할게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full로 가득 채워서 바르는 목적으로 원터치를 합니다. 이렇게 지금 처음 바르는 요거를 원터치라고 할게요. 자, 이쪽 사이드도 아, 옆으로 돌려서 양이 부족해진다면, 자, 여기서부터 바르기 시작하기 때문에 오른손잡이들은 이쪽으로 갈수록 clear가 얇아지죠. 그래서 바르시다가 양이 없으면 여기서 다시 양을 조금이라도 더 떠서 여기서부터 끊어진 요 전에서부터 이어서 사이드까지 꼼꼼하게 full coat 해주고 후리지 단면까지 full coat 해줄게요. 자, 이게 원터치예요. 원터치는 full coat를 목적으로 해주시고, 자, 두 번째. 자, 근데 원터치 때 우리 초보분들은 어때요? 큐티클에서 머무는 시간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큐티클 라인을 이렇게 밀어서 바르시는 분들도 많죠. 그러다 보면 옆에서 능선을 봤을 때 큐티클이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그 밑에가 꺼져 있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렇죠? 지금 요것처럼. 그래서 투터치 때에는 소량을 떠서 여기 꺼져 있는 부위부터 그냥 이렇게 브러쉬 누르지 마시고 그냥 일정하게 펴서 양을 균일하게 펴주는 동작으로 투터치를 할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은 큐티클 라인을 신경 쓸 필요 없잖아요. 원터치 때는 신경 써서 full로 가득 채워서 바르고, 투터치 때는 꺼진 부분을 채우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실 거예요. 세 번째, 쓰리 터치 때 상대방의 손을 이렇게 사십오 도로 밑으로 내릴 거예요. 왜냐하면 큐티클에 있는 양이, 젤을 발라놓은 양들이 이렇게 밑으로 흐르도록, 그래야지 큐티클 쪽이 얇아지고, 우리 하이 포인트는 어디 있어요? 큐티클보다 먼 쪽, 큐티클에서 free edge까지 삼분의 이 지점, 큐티클에서 더 멀죠. 거의 free edge 쪽에 가까워요, 하이 포인트는. 그래서 큐티클에서 하이 포인트까지 양이 저절로 흘러내려오고, 또는 요렇게 둔 상태에서 바르시다 보면 양이 양옆으로 흐르게 돼요. 이쪽으로, 양옆으로. 그래서 양옆으로 흐르면은 하이 포인트는 납작해지고 양옆이 뚱뚱해지는 형태가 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양옆으로 흐르지 않도록 요렇게 해서 모든 양이 하이 포인트로 갈 수 있도록 다시 지금 two touch를 예쁘게 발라놓을게요. 설명하느라고 좀 흘러서 상대방 손을 이렇게 사십오 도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쓰리 터치, 소량의 양을 떠서 세로 테크닉을, 브러쉬 세로 테크닉을 써서 왔다 갔다 하면서 꺼진 부위를 메꿔줄 건데, 자, 이때 브러쉬가 허공에서 젤을 끌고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렇게 푹 들어가면 안 되겠죠? 면에 닿으면 안 되고 정말 허공에서 닿을 듯 말 듯한 위치에서 젤을 끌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필요한 부위에 이렇게 해주시고 큐어링. 그럼 이 동작을 다시 좀 빠르게 하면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각 큐어링을 이, 삼 초 정도 해줬고요. 다시 풀 컬러 중요하죠. 풀 컬러 해주시고 이때는 풀 컬러에 집중해주세요. 풀 컬러에 집중하다 보면 큐티클이 좀 볼록하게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보분들은. 자, 사이드는 사이드에 가서 바를게요. 양이 없으면, 조금이라도 없으면 다시 떠서 발라주셔야지 양쪽에 양 밸런스를 맞출 수 있고, 자, two touch, two touch는 큐티클 밑에가 살짝 꺼졌을 테니까 그쪽부터 채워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주실 거고, 그다음에 쓰리 터치 할 때에는 상대방 손을 사십오 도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모든 양이 하이 포인트 쪽으로 이동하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소량을 떠서 왔다 갔다 할 건데, 이때 주의해야 될 점, 정면에서 봤을 때 십일자 스트레이트 있죠? 양쪽 사이드가 일자로 곧은 형태를 십일자 스트레이트라고 해요. 요 십일자 스트레이트를 예쁘게 만들어 주려면 옆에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안 돼요. 자, 여기서부터. 그래야지 옆이 뚱뚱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사이드에서 살짝 띄어서 고기부터 시작을 해주시고 왔다 갔다 해주시는데 여기도 끝까지 가면 될까요? 아니요. 여기서, 여기서 끝낼게요. 여기까지 안 가요. 네, 나와주세요. 자, 약지는 풀 스톤 할 거라서 우리가 굳이 세로 테크닉까지 써가면서 두께감을 만들어주면서까지 오버레이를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풀 스톤은 위에 두께감이 어느 정도 올라갈 거라서 이 부분은 다른 데보다는 오버레이를 편안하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발라주시고 조금 양 떠서 투터치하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발라주시고 양으로 더 뜨지 마시고 두꺼워지지 않게. 그래서 우리가 클리어 오버레이를 다시 살펴보면 첫 번째 풀로 가득 채워서 발라주세요. 디자인을 보호해야 되죠. 그리고 양쪽 스트레스 포인트도 놓치지 말고 보호해주세요. 그래서 풀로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요철들을 보완을 해서 매끄러운 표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로 테크닉을 써서 울퉁불퉁한 젤을 옮기면서 시술을 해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까지, 자, 십일자 스트레이트 많이 벗어나지 않도록, 자, 사이드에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할 게 아니라 십일자 스트레이트 벗어나지 않도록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서 시작해야지 정면에서 봤을 때 뚱뚱해지지 않거든요. 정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세로 테크닉을 이용을 해주시고 끝날 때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해주실 거예요. 옆이 뚱뚱해지지 않게. 저 같은 경우는 익숙하기 때문에 큐티클에서 머무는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 브러쉬에 힘을 빼고 그냥 이렇게 발라주면 굳이 큐티클 밑이 많이 꺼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바로 세로 테크닉을 바로 들어갑니다.
네, 넣어주세요. 엄지도 풀 스톤을 하실 거라서 그냥 편안하게 바를게요. 자, 바를 때 요렇게 되면은 브러쉬의 각도가 사십오 도로 시작해서 구십 도로 끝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일정하게 컬러링을 하실 수가 없어요. 모든 컬러 또는 클리어 오버레이 모든 제품을 바를 때에는 브러쉬를 누르지 않고 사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로 끝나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일정한, 일정하게 어떤 컬러든지 간에 바를 수가 있어요. 항상 상대방 손은 사십오 도 밑으로 내리고 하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네, 엄지만. 자, 이렇게 우리가 오버레이를 끝내봤고요. 이렇게만 해서 바로 top을 바르는 샵들도 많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쪽이 좀 뚱뚱해 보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해주기 위해서 저는 파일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파일링 하는 것까지 같이 알려드릴게요.